옳지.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푸지? 옳지. 암냠냠냠냠냠.
아주.
어, 아뚜 해? 윙 해줘? 윙 할까? 후 하고, 옳지. 오. 암냠냠. 맛있어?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옳지? 조금만. 아, 비비는 거야? 엄마 따라하는 거야? 헉, 너무 안 많아? 아, 너무 많아. 너무 많은데? 아, 냠냠 다 먹고. 다 먹었어? 아, 너무 잘 먹네. 우리 이서 혼자 밥 너무 잘 먹네. 칭찬해줘야겠네.
응.
너무너무 잘해. 박수 짝짝짝 해야겠다. 아, 맛있어? <laughs> 맛있구나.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 <gasps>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반이 날라갔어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이서 조금만. 아, <gasps> 너무 많아. 조금만. 어떻게 조금. 됐다, 됐다. 아,
엄마.
맘마 없어? 엄마 해줄게. 자.
응.
맛있어.
마마.
맘마 여기 있네. 아이, 잘 먹네. 엄마 해줄게. 엄마랑 같이 해보자. 슈, 슈, 맘마 담겨라. 됐다. <laughs> 박수. 이제 없네. 이서야, 없다.
야.
약 먹을까?
응.
응. 약 줄게.
응.
기다리고 있어.
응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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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흔들, 흔들. 그렇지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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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어?
마마,
마마 더 먹고 싶어?
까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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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,
까까 먹고 싶어? 이거 먹을래? 조금만 먹자.
무,
맛있어? 아. 엄마 줄 거야?
음,
아유, 주는 줄 알았잖아. 엄마, 아. 고맙습니다. 뭐?
까까,
이제 그만? 이제 그만? 이서 배부르잖아.
까까,
이제 그만 빠빠이야.
음, 음, 음.